제가 미쳤었나 봅니다. 다들 이상하다 소름 끼친다 했었는데 제가 제 발등을 찍었네요. 5년 전쯤 남친 여동생이 오빠랑 본인이 신혼부부 같지 않냐는 말을 듣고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당시 댓글에 많은 분들이 결혼은 안 된다고 말리셨었는데 취직하면 따로 살 거고 결혼하면 달라질 거다 하는 남편의 말을 순진하게 믿고 18년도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12월에 이혼 소장을 접수하게 되었네요. 근 한 달을 넋놓고 있다가 갑자기 제가 올렸던 글이 생각나서 다시 글을 써봅니다. 그냥 넋두리 좀 하고 가려고요. 얼굴도 모르는 사람조차 이상하다고 할 때는 다들 한 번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생각을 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저처럼 후회하게 될 테니까요. 시누이가 본인의 오빠, 그러니까 제 남편에 대한 집착이 좀 남달랐습니다. 처음에 저는 여동생밖에 없어서 남매는 다른가 했었는데 이렇게 미친년일 줄은 몰랐었네요. 결혼하고 나서 친정에서 반포에 가지고 계시던 집을 저희한테 그냥 주셔서 남편이 원래 살던 집은 시누이가 혼자 살게 되었고 얼마 안 가 취직도 했습니다. 시누이가 저희 결혼식에서 참 많이도 울더라고요. 정말 엄청 울었습니다. 하객들이 시누이가 제 여동생인 줄 알 정도였고 저희 엄마도 사돈 아가씨가 엄청 섭섭한 거보다 하시며 저한테 잘해야겠다 하셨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여행을 갔었는데 그때도 시누이가 남편에게 톡을 하루에 30개가 넘게 보내오더군요. 뭐해? 좋아? 밥은 맛있어. 선크림 잘 발라. 뭐 이런 내용으로요. 웃긴 건 그 많은 톡 중에 제 안부를 묻는 말은 단 한마디도 없었다는 겁니다. 제 여동생은 형부, 우리 가족이 된 걸 환영해요. 언니 잘 부탁해요. 하고 보냈던데. 그래도 어차피 결혼은 했고 남편도 저한테 정말 잘했었기에 그냥 오빠 바라기 여동생이라고만 생각하고 넘겼습니다. 네, 제가 정말 멍청했었죠. 신혼여행에 다녀온 후에도 시누이의 오빠에 대한 집착은 그칠 줄 몰랐고 톡하면 남편을 호출해서 불러냈었거든요. 회식 자리에서 술이 별로 취하지 않았음에도 남편에게 데리러 오라고 하면서요. 그러면서 다음날 회사 사람들한테 남친이라고 했더니 다들 너무 잘생겼다 칭찬을 했다며 저희 집에 와서 웃으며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당시에는 이게 뭐지 싶었지만 워낙 오빠밖에 모르는 시누이라서, 그리고 애인을 사귄 적이 없어서 잘생긴 내 남편을 가지고 자존심을 세우나 보다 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매번 명절마다 시부모님 댁에서 하루를 보내고 당일날 할머니 댁에 갈 때도 문제였습니다. 사실 이건 따지고 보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시부모님의 차를 두고 꼭 저희 차를 탔었거든요. 그러면서 멀미가 심해서 뒷자리에는 못 앉는다고 조수석에 앉았습니다. 심지어 본인 자차도 있으면서 말이죠. 그리고 남편한테 캐시미어 머플러를 사서 보냈길래 아가씨 이거 비쌀 텐데 하고 말했더니 1+1이었다며 본인하고 커플템이라 하더라고요. 캐시미어 머플러가 편의점에서 파는 음료도 아니고 1+1을 하나? 하는 생각을 했었지만 이 또한 그냥 넘겼습니다. 거기다 가족 모임을 하면 남편의 팔짱을 끼고 먼저 앞질러 가는 경우가 많아 저는 어색하게 시부모님과 뒤따라 가야 했었죠. 이외에도 제가 갑각류 알레르기 때문에 먹지 못하는 대게나 홍게 같은 걸 본인의 오빠가 좋아한다고 사들고 저희 집으로 오기도 했었고, 카톡 프로필 같은 걸 남편과 찍은 사진을 올려놓고 상태 메시지에 지구상에 우리 둘뿐 이렇게 올리기도 했습니다. 하나하나 따지고 보면 전부 다 이상했지만 아니겠지 하고 넘긴 제 잘못이겠죠. 이전에 글을 썼을 때 친남매가 아닌 것 같다고들 하셨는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둘이 너무 닮았습니다. 아버님 어머님을 골고루 잘 섞어놓은 얼굴이기에 누가 봐도 친남매라는 게 보일 정도예요. 아무튼 그렇게 걸리는 일들이 많았지만 그동안은 그러려니 하고 넘기며 지냈었습니다. 그런데 제 친구들과 모임을 하고 난 후 문제가 터졌네요. 코로나 시국이기도 하고 아이들도 있어 친구 집에서 모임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이들 2명은 근처 키즈카페로 친구 남편이 데려가서 저희끼리 모임을 하게 되었고요. 참고로 친구한테 좋은 일이 있어서 모였던 거였고 방역 수칙 위반을 안 하도록 친구 남편이 아이들을 먼저 픽업해서 데려간 후 3명이 따로 만났습니다. 아무튼 친구가 새로 시작하는 사업을 축하하는 자리였기에 운세도 알아볼 겸 집으로 방문하는 타로점을 신청해서 보게 되었어요. 친구 사업이 잘 되라고 응원도 하고요. 그때 그분께서 저희도 봐주신다 하셔서 재미로 같이 보게 되었는데 사실 제가 18년도에 결혼해서 2번이나 유산을 했었습니다. 당시에 저도 남편도 참 힘든 시간을 보냈었죠. 그런데 타로점을 봤더니 남편 주변에 아주 강한 방해꾼이 있다며 이상하다고 사주도 같이 봐주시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보게 되었는데 남편과의 궁합은 좋은 편이나 남편 주위에 방해꾼이나 역경, 그리고 음모와 함정 같은 게 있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미안하지만 이런 카드가 나오면 남편 주변의 여자 관계를 다시 한번 살펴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남편하고 같이 일을 해서 거의 하루 종일 함께 있는 상태입니다. 평소 남편이 저한테 정말 충실하기도 하고 핸드폰에 비번 같은 걸 걸어놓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상하다 했더니 옆에서 가만히 듣고 있던 제 친구가 혹시 시누이 아니야? 하고 말하는 겁니다. 친구들이 평소 시누이에 대해 들어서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시누이가 남편한테 좀 많이 집착하는 편이라고 했더니 시누이와의 관계에 대해서도 다시 봐주신다 하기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보게 되었었죠. 그런데 카드의 대부분이 수레바퀴가 역으로 돌거나 흉계, 절망, 죽음 이런 것들이 나오더라고요. 상황이 이러니 재미로 보는 거라고 생각하긴 했었지만 기분이 안 좋은 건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튼 이후 그분께서 아이가 오려면 주변의 기운을 바꿔야 할 것 같다며 이사를 가거나 환경을 완전히 바꾸는 것을 추천하시더군요. 그 말에 조금 찜찜하긴 했었지만 남편 주위에 여자는 없으니 그냥 흘러넘기면서 지나갔습니다. 그러고는 그날 남편과 저녁을 먹으면서 웃으며 말했어요. 너 주변에 혹시 여자 있거나 너 좋아한다고 쫓아다니는 사람 있으면 빨리 정리해. 그 사람 때문에 우리 아기가 안 생긴대. 하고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타로점을 믿어서가 아니라 정말 반장난식으로 말한 거였어요. 남편도 별소리를 다 한다며 자기 떳떳한 거 모르냐고 웃으면서 넘겼었고요. 그러고는 그 일을 잊어버렸었는데 시누이가 저희 집에 놀러와서 또 그놈의 잘생긴 연하 남편 타령을 하는 겁니다. 평소에 자주 그러거든요. 언니는 진짜 좋겠다. 우리 오빠가 나이도 어리고 잘생겨서 능력 있는 여자가 된 기분이겠다. 이런 소리요. 꽃노래도 자주 들으면 싫증이 날 판인데 항상 저런 식으로 저를 후려치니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평소에도 그랬지만 그날따라 더 기분이 나빴던 것 같아요. 남편이 그걸 느꼈는지 그런 말 하지 마라. 안 그래도 너네 새언니가 타로 좀 보고 와서 오빠한테 여자 있는 거 아니냐고 했다. 나한테 여자가 있어서 우리 아기가 못 온다고 하더라. 진짜 어디 가서 굿이라도 하던지 이사라도 갈 판이다. 하더라고요. 이 말도 웃으면서 제 기분을 풀어주려고 장난식으로 한 말이었습니다. 아무튼 남편의 말에 저도 그냥 웃고 있는데 갑자기 시누이가 혹시 그거 나 아니야? 나 사실 조카 생기는 거 싫어. 하는 겁니다. 진짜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저렇게 말하더라고요. 제가 유산된 게 초기 유산이 아니었기에 정말 많이 힘들어했다는 걸 알면서 저런 말을 내뱉은 거였습니다. 남편도 그 말에 놀랐는지 지금 무슨 소리 하냐? 하고 물었는데 시누이가 나는 고모 소리 듣는 것도 싫고 오빠가 처자식 먹여 살리느라 등골 빠질까봐 걱정돼서 조카 생기는 거 사실 안 바랬어. 좀 다행이다 싶었는데. 이러는 겁니다. 저 말은 그냥 유산된 게 다행이라는 거잖아요. 너무 어이가 없어 표정을 굳히고 있으니 남편도 그런 말 할 거면 가라 하면서 시누이를 집에서 내보냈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잠시 동안 넋이 나가 멍하니 있다가 시누이가 가고 난 후 남편한테 따져 물었습니다. 도대체 왜 저런 말을 하는 거냐. 진짜 기분 나쁘다. 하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철없이 한 소리니 무시하라는데 아니 1, 20대도 아닌데 철이 없다는 게 말이 되나요? 아무튼 이게 시발점이 된 건지 그 뒤로는 시누이의 얼굴만 봐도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도 남편을 봐서 참고 또 참았었는데 지난 추석에 또 일이 터졌습니다. 시부모님께서 아이가 잘 서는 약이라며 저한테 보약을 지어주시기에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려는데 이 미친 시누이가 그러게 오빠가 고생이네. 언니 나이가 많아가지고 두 번이나 미끄러졌는데 걱정이야. 진짜 내 자궁이라도 빌려주고 싶어. 내 건 새 거니까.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 말을 듣는데 순간 너무 빡쳐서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새 거는 뭐고 미끄러졌다는 건 무슨 소리냐. 조카 안 바란다더니 자기 배로 낳겠다는 소리였냐. 지금 제정신이냐. 진짜 더럽다. 하고 소리를 질러버렸습니다. 네, 알아요. 저도 선을 넘었었죠. 그런데 도저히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여기서 더 황당한 건 시부모님도 남편도 제 편을 들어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저한테 말이 심하다며 당장 시누이한테 사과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시누이가 유산된 게 다행이라고 했던 말에 대해서 저는 사과를 못 받았는데 왜 제가 사과를 해야 하죠? 아무튼 그날 이후로 남편과 계속 끝이 안 나게 싸우다가 정말 정신병이 올 것 같아 제가 먼저 이혼하자 했습니다. 현재는 남편이 이혼은 절대로 안 된다고 버티기에 언어폭력 및 정서적 학대로 소장을 접수한 상태입니다. 더 같이 있다가는 계속 이상한 상상만 하게 되니 미칠 것 같더라고요. 초기에 유산된 것도 아니고 태동을 다 느끼고 난 후 아이를 보내게 된 게 두 번이었습니다. 다시 나한테 찾아오진 않을까 밤마다 기도하면서 보낸 시간들이 무수한데 저런 생각을 하는 고모가 있으니 아기가 무서워서라도 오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직 이혼한 건 아니지만 저는 이제 그만하려고 합니다. 제 머릿속에서 계속 더러운 걸 생각하는 것도 싫고 내가 싫어서 아이도 싫다는 사람과 가족으로 지내고 싶지도 않아서요. 친정에 온 지 벌써 한 달이 다 되어갑니다. 너무 화가 나고 울면서 매달리는 게 꼴보기 싫어서 무작정 짐을 챙겨 집을 나와버렸거든요. 부모님께서 저한테 주신 집이기에 남편에게는 따로 집을 구해 나가라고 해놓은 상태입니다.
친정에서 이런저런 생각을 정리하다가 갑자기 생각나 지난 글과 댓글들을 다시 보게 되었는데 참 후회스럽네요. 그때 정신을 차렸어야 했었는데. 속 시원한 후기는 아니고 다들 궁금하시지도 않겠지만 답답한 마음에 다시 한번 글을 써봅니다. 그냥 정신줄 놓은 아줌마의 넋두리라고 생각해주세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오빠라는 인간도 모를 리가 없죠. 아니 그냥 시댁 식구가 다 아는 것 같아요. 그걸 빌려주고 싶단 얘기를 어떻게 하나요? 그 자리에서 듣자마자 개패듯 패버려야 할 수준인데. 두 번째, 시가 모임에서 님을 뒤로 제쳐놓고 신우랑 팔짱 끼고 님을 소외시킨 게 님 남편이에요. 보통은 신우가 팔짱 끼면 징그럽다고 저리 가라고 하거나 피해서 아내한테 갑니다. 남편도 문제가 있네요. 세 번째, 아무리 오빠가 좋아도 오빠 마누라 앞에서 그걸 빌려주고 싶다는 소리를 당당하게 내뱉는 건 정신병자 아닙니까? 태생이 정신병자가 아니라면 저렇게 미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던 거겠죠. 진짜 잘 탈출하셨습니다. 저런 집안 피할 수 있게 널리 널리 신상도 좀 까발려졌으면 좋겠는데 정말 안타깝네요. 네 번째, 어떻게 이렇게 5년을 살았어요? 저도 남동생, 여동생 다 있고 결혼 다 했는데 저건 정말 정상적인 가족이 아니에요. 남편이 스스로 자기 동생이 문제가 있다 생각하고 여동생을 거절해야 다 제자리를 찾을 수 있는데 남편부터 저 모양이면 그냥 저 집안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다섯 번째, 어여 집에 들어가요. 조정은 진짜 개차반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님 집인데 왜 나와 있어요? 얼른 들어가서 증거 하나라도 더 모으시고 위자료 청구 준비하세요. 타로점이 사람 하나 구했네요. 여섯 번째, 글로만 읽었는데 역겹습니다. 정상적인 가정이라면 새언니한테 그런 말하는 시누이를 그냥 냅두진 않아요. 누구든 뺨이라도 갈기고도 남았을 일입니다. 딱 그 정도 집안이었던 거죠. 여동생을 택하든 저렇게 그냥 혼자 늙어 살아가든 하라고 하세요. 글쓰님이 그간 혼자 마음고생이 많으셨겠어요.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